안녕하세요. 시골다큐 시골 가서 살자입니다. 지금 여기는 고구마 모종을 정식에 심어 놓은 상태고요. 지인분들이 일정을 맞춰서 이렇게 고구마 모종을 심어 놓은 곳인데, 날씨가 뭐 꼭서리가 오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으로 올라와서 지금 고추 모종을 이렇게 정식을 쭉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열심히 고추 두둑을 갈리기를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고추 모종 정식을 다 했는데, 태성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왜 이런지. 갔다 가다가는 고추 모종을 다시 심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걱정이 태산입니다. 모종 정식 후에 또 하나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울타리 돌리기입니다. 요즘 울타리를 치지 않으면은 멧돼지 고라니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실정이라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울타리를 다 쳤습니다. 힘은 들죠. 그러면은 이제는 본격적으로 지지대 세우기에 돌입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추 모종 정식을 밭에 다 한 후에 오늘은 고추 지지대를 세워볼까 합니다. 고추 지지대는 일단은 뭐 저희들은 뭐 고추 한 포기당 지지대 한 개를 박는 것이 아니고 네 포기당 고추 지지대 한 개씩을 박아서 줄을 치는 방식으로 그렇게 저희들은 고추줄을 치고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지금 고추대를 가식적으로 이렇게 꽂아두고 있는데, 일단 제가 고추대를 원시적인 방법으로 이 망치를 가지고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서면 내 고향 합천이라 어머님 품속 같은 곳
네, 아주 원시적인 방법입니다. 이거 이게
황매산 철쭉향기 바람에 실려오면 내 마음도 춤을 춘다네.
팔이 되게 아프겠죠?
밤 깊은 해인사에 혼자 우는 풍경 소리, 추억 속에 고향 생각 그리움만 더해주는 내 고향 합천이라네.
이렇게 원시적으로 박다 보니까 팔이 다 아픕니다. 팔이. 일단 이렇게 고추 모종 정식을 하고 고추줄까지 이렇게 치고 있는데, 고추 모종을 정식하기 위해서 일단 두둑을 만들고, 그 다음에 고추 모종 정식을 하고, 그 다음에 고추대를 세우고, 이렇게 고추줄을 치기까지 조금 힘든 과정이지만은 그래도 날씨가 상당히 춥고 서리가 올까 걱정을 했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고추 모종 정식 과정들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골 다큐 시골에서 살자는 제가 시골에 와서 이렇게 생활하는 과정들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서툴고 이럴 수 있지만은 끝까지 구독과 좋아요로 제게 힘을 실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골 다큐 시골 가서 살자였습니다.